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연성대학교 항공서비스과 박지원 교수입니다. 요즘에 수시 준비하시느라 많이 힘드시죠? 우리 신입생 1학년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리고자 어떻게 수시 입시 준비했었는지 또 어떻게 합격을 할 수 있었는지 아주 간단하게 영상을 좀 준비했거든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!
저는 제 강점을 답변에 솔직하게 녹여낸 게 저의 합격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밝은 표정으로 면접에 임한 것과 대화하듯이 답변을 한 것이 저의 합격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영어 지문 연습을 열심히 해서 면접에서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떤 사람이었는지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랬을 경우에 면접관님들이 어떠한 질문을 던지더라도 본인이 충분히 자신감 있게 잘 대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제가 생각하는 연성대학교의 합격 비결은 학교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면접을 볼 때 받았던 질문이 연성대학교만의 장점을 말하는 것이었는데, 그때 저는 많은 정보를 수집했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